오늘 첫 콜은 스타벅스. 커피 두 잔이 누구에게 건네질지, 그 사람은 지금 어떤 하루를 견디고 있는지 잠깐 궁금해진다. 삶은 참 묘해서 누군가의 문 앞에 도착할 때마다 내 하루에도 작은 숫자 하나가 조용히 더해진다. 삼천이백 원 적립. 금액보다 소중한 건 내 하루가 착실하게 채워지는 느낌이 들어. 자전거 페달을 밟으며 조용한 아파트 단지 옆을 지나가는 이슬. 은행잎이 흩날리는 자전거 도로. 아, 가을 냄새다. 이 길은 참 이상해. 바쁜 중에도 자꾸 고개 들어서 하늘을 보게 해. 은행잎 한 장이 어깨에 가볍게 내려앉는다. 내 어깨에 스치는 낙엽 한 장이 마음속에 살짝 내려앉는다. 쓸쓸함이 아니라 잠깐 멈춰서 숨 고르라는 신호처럼. 두 번째 콜이다. 이번엔 이천칠백 원. 숫자는 작지만 그 안에는 나를 버티게 하는 이유가 있다. 누가 인정해주지 않아도 내가 움직인 만큼 기록이 남는다는 거. 누군가의 시선이 아니라 내 두 손으로 만들어가는 오늘이라는 이유지. 허니콤보 냄새, 이건 반칙이지. 이번 건은 사천 원이 조금 넘는다. 작은 온기가 내 손끝에 스며들 듯 작은 보람도 함께 스며든다.
아줌마 안녕하세요.
그래 그래. 오늘도 씩씩하구나. 고맙다. 아이들 웃음이 바람을 타고 멀리 퍼진다. 내가 오늘도 흔들리지 않고 나아갔다는 이 느낌이다. 낙엽 밟으며 달리기 시작하는 이슬이. 가을아, 너는 하루에 몇 번이고 내 앞을 스쳐 지나가면서도 단 한 번도 같은 모습이 아니구나. 나도 그래야겠다. 어제와 조금 다른 나로 오늘을 조금 더 단단히 살아보려고 해. 이슬은 웃으며 페달을 다시 힘있게 밟는다.